다 같이 술을 마셔본 적은 있죠?
네.
언제 마셔봤어요? 보통
다 같이는 그때
1월 1일.
1월 1일?
1월 1일.
재작년 1월 1일.
얘기해요, 보통? 그렇게 술 먹고.
얘기 안 해. 노력 술 먹고.
진짜 놀아요.
항상 진지한 얘기는 안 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날만큼.
제일 술 잘 마시는 사람.
이제 이거 가려야 될 것 같아.
셔누? 셔누.
얼마나 마세요?
두 병.
무슨 두 병? 소주 두 병?
야, 주원이 세 병이잖아.
아니요, 지금 3병 못 마셔.
주사가 있어요?
네?
주사. <laughs> 뭔가요?
네?
멤버들이 기억하는 주사.
아.
재밌었던 거 위주로. 너무 센 거 말고.
진짜 많은데.
진짜 많은데?
필름이 끊기는 게 주사다.
아, 필름이 끊겨요?
셔누 형은 힘이 세져요.
걸을 때 쿵쿵거리면서 걸어요. 집에서 걸어다니면 쿵쿵.
몸이 진짜 그 약간 아이언이 돼요.
살짝 또 하나의 문이 개방되는
또 하나의 눈이 개방된다.
아까 말했다시피 주원이가 이제 늦은 시각에
그때 말고 내가 낮에 전화할 때도 있었잖아.
야, 주원아, 내가 봤을 때 너네 형 틀렸다.
야, 말해봐. 형원이 솔직히 말해봐요. 지겨워졌어요,
어떻게 된 거예요?
아니, 지겨워진 게 아니라 약간 작업을 하다가 뭐 맥주 한 잔씩 하고 딱 이렇게 오면 전화해가지고 자기 혼잣말만 다 하다가 끊고.
아, 그러고 끊어요?
술 먹고 전화하고.
그거 약간
거의 얘 네임도 아니고 새벽에 그렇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.
예. 예.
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?
자기야 보고 싶어. 목소리 자기야. 보고 싶어.
야, 이건 받기 좀 부담스럽다.
자기야 뭐해?
이거, 아니 주원 씨, 아까 뭐 곡 작업하다 전화한다면서. 그래. 이거 그냥 술 먹고 주정 부리는 거네 그냥.
아 진짜 근데 지금 물어봐요 진짜.
저요? 뭐 같아요? 막걸리 먹고 있습니다. 영암 막걸리. 맛이 조금 깊진 않고 아까 좀 맛을 좀 제대로 느끼려고 물로 입을 좀 어?
술 맛이 많이 나던데?
이거? 영암 막걸리? 뭐 술 맛이 많이 나진 않는데 그 막 술 맛이 엄청 막 딥하거나 막 깊진 않아요. 되게 전문가처럼 보이는데 그렇진 않고 아까 이제 맛을 제대로 느끼기 물로 이제 입을 헹궜는데 약간의 신맛이 조금 있어요.
그래서 일부러
팬사인회에서 너가 좋아하는 그 와인이 뭐야? 라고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거를 말해줘야지 하다가 세월이 한 2년 정도 흐른 것 같은데 그분 아직도 계실런가 어디 가셨을런가 모르겠지만 드디어 알아냈어요. 뭐 갈 때 가시더라도 계셨으면 감사하게도 알려드릴게요. 그게 뭐냐면 그게 그거예요. 디저트 와인. 이거예요. 제가 맛있어서 찍어놨어요. It's sweet dessert wine. 근데 이 위스키가 너무 많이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뭐랄까, 아 진짜 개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좀 적당히 먹어야지 이게 좀 괜찮지. 다음날이 사라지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서. 내가 그 다음날 뭐 아스팔트를 혀로 핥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절대로 술을 그렇게 뭐 많이 마시지도 않고 술 버릇이 나쁘지도 않습니다.
현우 형은 이제 이렇게 웃고 많이 웃고 약간 이렇게 헐크처럼 되죠. 그다음 주원이는 약간 좀 딥한 스타일? 약간 이야기 막 많이 하는 스타일. 그다음에 민혁이는 아예 못 먹고, 그다음에 기현이도 술 좀 잘 먹어요. 저한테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술 부심도 좀 부리고 귀엽고, 네, 그러네요. 귀여워요.
한번 합시다. 네.
나 족발. 족발? 맛있는데?
형원이는?
저는
그래, 소주다.
오케이, 소주. 오케이, 소주.
뭐야? 따라져 있었어? 아, 미안합니다.
사랑이 넘치네요.
자기야.
응. 주원이는 어떤 거?
소주 갖고.
소주.
나는 저기 분사.
복분자.
민혁아, 너 오늘 한잔 하냐, 오랜만에?
아, 오늘 아니야. 민혁이 한잔 하면은 먼저 끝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?
민혁이 형도 건배 한번 하자.
그래?
콜라 짠.
콜라로.
그래?
자, 다 같이 짠 한번 하고 식사합시다.
야.
먹자.
야,
기현이 줘.
나 거기다 줘.
아, 오케이.
난 어차피 여기서 먹어야 되니까. 한 번에 많이 따라서 먹을게. 한 번에 많이 따라서 먹을게.
쌍남자다.
자.
나 한마디 해야죠.
오케이.
자, 션우 형.
션우 형이 한마디 해야지.
자, 션우 형.
션우 형이 한마디 해야지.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잘 못해요. 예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아우, 좋네.
야.
한번 먹어봅시다.
어우, 어우, 한국적이야.
민혁이 형 뒤에서 서성이고 있었는데.
집중해야 돼, 집중.
집중하자, 집중하자.
2대0.
야, 형원이 형 나와봐. 형원이 형 나와봐. 내가 할게. 형원이 형 나와봐. 내가 할게. 내가 형원이 형 나와봐. 나와봐.
나 아까 술 많이 먹었니?
나와봐. 나가봐. 나가봐.
형, 아, 형, 끝난 거라고.
아니, 끝난 거야.
아, 형. 아, 야, 말려봐. 야.
뭐야? 야, 라마 누가 또 불렀어? 오이 안 먹냐고요? 오이 먹어요. 오이랑 당근도 먹어요. 오이랑 당근은 약간 좀 자주 먹진 않고요. 약간 술 먹었을 때 먹으면 <laughs> 맛있던데요. 네. 입이 약간 상큼해지는 느낌. 학생들도 보고 있을 텐데 술 얘기해서 너무 죄송하고요.
중 한 명과 세계 여행을 가야 한다면 이민혁 대 최형원. 이 두 명에서 골라야 하나요? 민혁이 하겠습니다. 형원이랑 가면 술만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음날 늦게 일어나서 바로 또 비행기 타고 다른 나라로 가고 이럴 것 같아요. 네.
예. 와, 이렇게 추울 때 이렇게 야외 술 먹는 거 진짜.
12월의 음원 차트는 소유의 것. 위하여.
아, 술 진짜 오랜만에 먹.
근데 정말 어릴 때 화가 나서 마셨던 적이 있어. 근데 그때 놀라지 마세요. 소맥 3잔 마셨어. 깜짝 놀랐죠. 근데 안 취했어, 문제는. 그래서 그 생각을 했어. 의지의 차이인가? 술은?